GLE 53 AMG고요. 지금 요 모델 같은 경우에는 쿠페형입니다. 일반형도 있고요. 일반형이 할인이 많이 되고 요 쿠페형 모델 같은 경우에는 할인이 그렇게 많이 되지 않습니다. 일반형보다는 절반도 안 돼요. 그래서 뭐 일반형 뭐 할인 뭐 굉장히 많이 한다 이러신 분들 계신데 일반형만 가능한 거고 요 쿠페는 그렇게 안 됩니다. 요 쿠페 이거 전시차도 바로 출고 가능하고요. 또 이번 달은 뭐 할인이 조금 더 늘어나가지고 구매하시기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GLE 63 에디션 모델도 있지만 뭐 63 같은 경우에는 배기량도 높고 뭐 기름값이나 뭐 이런 게 부담되시는 분들은 요 53 AMG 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고요. 쿠페는 좀 실용성이 부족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GLE 53 일반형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차피 뭐 재고도 거의 다 소진이 됐고 그냥 있는 거 빨리빨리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요거 모델 같은 경우에는 아직 디자인 변경된 모델이 안 나왔기 때문에 디자인 변경된 모델은 내년에 나올 거고요. 아직까지는 요 53 AMG는 신형 모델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53이랑 63이랑 신형은 없고 구형만 있습니다. 아직은 내년에 나올 거고요. 신형 모델은 부분 변경된 모델은 450이랑 300대랑 이렇게 또 판매가 되고 있죠. 쿠페랑. 이거 전시차 바로 드릴 수 있으니까 전화 주십시오. 있을 때 좀 빨리 하시기 바랍니다. 없으면 진짜 없어요. 쿠페니까 역시 뒤에 C필러 디자인이 제일 이쁘죠. 요 라인이.